각 과목별로 막 뭘 전부 다 해? 영어 사 대 영역, 국어에서 문학, 비문학, 문법, 말하기, 쓰기 이런 거 다 해? 아닙니다. 꼭 필요하고 핵심적인 것 중심으로 기둥을 올리는 게 포인트라고 했어요. 그게 진짜 중일한테 필요한 공부 몰입입니다. 이것저것 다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능력을 키워주는 거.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제가 완전 구체적으로 다 가졌어요. 안녕하세요. 진짜 공부의 시작, 자기주도 학습의 완성, 대치동 장원장입니다. 중일 자유학기제 역발상 추월학습 전략 시작합니다. 중일 이제 중학교 적응 끝났죠. 뭐 친구, 수행평가 과제 하는 방법 다 알-, 알았고 학원 세팅도 적당히 하셨고 끝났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내는 게 과연 현명한 방식일까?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죠. 그리고 일단 학교는 적응했는데 공부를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삼월을 보내신 다음에 고민이 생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남들과 같은 길을 가면 잘해야 중위권입니다. 그럼 특별한 어떤 길을 가야 하는 거죠? 상위 일 퍼센트 역발상 학습 전략 여기서 필요한 거죠. 이제 이 시기에 선행을 안 하시던 분들도 이제 막 다급해져서 갑자기 선행학원을 알아보시거나 선행하는 학원을 넣었다 이미 삼월 달에 뭔가 어긋난 경우들이 꽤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일이라는 게 중간기말, 중간기말 이렇게 깔끔하게 시험들이 있으면 좀 모르겠는데 애매하잖아요. 그쵸? 일 년을 그냥 놀 수도 있습니다. 중일 자유학기제와 관련된 조사들을 해보면 학력저하, 자기주도학습 실패, 교육격차 심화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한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중일을 그냥 애매하게 보내거나 남들 따라 보냈다가 망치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슬기롭게 보내는 방법도 정해야 합니다. 고삼보다 중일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미래의 가능성 범위 자체가 다른 겁니다. 고삼 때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학교 레벨이 요만큼밖에 안 바뀌지만 중일 때는 컨셉을 잘 잡고 부모님과 아이가 조금만 노력하신다면 미래에 갈 수 있는 좋은 학교의 범위가 좀 많이 넓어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거기다가 학부모님 개입의 영향력이 마지막으로 정점을 찍고 내려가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가 뭘 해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의 교육 철학, 가치관 이런 것에 따라서 아이를 지도해보고 아이의 미래를 같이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의 마지막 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중이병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 전에 빨리 바꾸셔야 합니다. 중일 자유학기제 위기이지만 우리가 슬기롭게 활용한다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학원비 줄여서 만드는 공부의 추월차선 만드는 특별한 세 가지 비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전체 일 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험이 일 학기에 있는 학교라고 하더라도 그냥 일 년 동안 자유학기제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미래를 향해서 아이에게 적합한 방향성 설계해보는 게 어떨까요? 자, 첫 번째는 독서 몰입, 두 번째는 연구 몰입, 세 번째는 공부 몰입입니다. 이 세 가지를 다 하셔도 괜찮고요. 각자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공부 몰입을 중심으로 독서 몰입이나 연구 몰입은 한다면 뭐 주 일 회, 이 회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세 가지를 좀 다 생각해 보신다면 우리 아이의 중일 다른 친구들과 어떻게 다르게 보내볼 수 있을지, 그래서 공부의 추월차선, 공부의 내공이 확 커져서 추월차선으로 올라탈 수 있다면 미친 듯이 나가는 선행이 아니어도 명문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학원비 지출 구십 다운, 아이는 불필요하게 낭비하는 시간 구십 퍼센트 다운 한다면, 그리고 부모님이 조금만 더 도와주신다면 학원비 줄인 돈으로 부모님의 시간을 써주시면 됩니다. 아이의 미래가 달라질 겁니다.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역발상 추월학습 학습 전략. 첫 번째, 공부보다 독서 몰입. 독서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모두 다 알고 계시고 정말 시키고 싶잖아요. 그런데 이 시기를 제외하고 정말 독서에 몰입할 수 있는 시기가 있을까요? 방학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방학에도 수많은 특강을 들으시느라 그런 여유는 앞으로 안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아이가 마침 글 읽는 걸 좀 좋아해. 그리고 부모님도 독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 근데 불안하니까 그냥 학원 도배해 놓은 거야. 그러면 그거 과감하게 내려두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글을 읽는 걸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이 독서 몰입을 선택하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요 전략은 일단 모든 학습 가용 시간의 구십 퍼센트를 독서로 채우는 파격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 정도 돼야 몰입이 되는 거고, 그 정도 해야 독서가 아이의 능력치를 바꾸는 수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수는 안 할 수는 없죠. 현액만 최소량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해력 훈련은 반드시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독해력을 키우는 것과 그리고 짧지만 난이도 있는 글을 보는 것들은 좀 구분해서 훈련을 하셔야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실천은 하교 후 당일 과제 일단 끝내시고요. 중일들은 과제도 어렵지 않아요. 분량도 얼마 없고 바로 독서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학원은 최대 진짜 많이 보내신다고 하더라도 한 과목만, 자, 주 이 회 이하로 보내시는 거 추천드릴 거예요. 이거 이상 하시면 독서 몰입 교육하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가능하지 않아요. 독서 책을 읽는다고 해서 남지 않는 경우도 너무 많기 때문에 읽으면서 옆에 독서 노트를 놔, 놔두고 기억할 문구, 인물관계, 사건 이런 것들을 메모해 가면서 읽게 해주세요. 즉 독서 감-, 감상문은 쓰지 않아도 괜찮지만 메모로 독서의 중요한 내용들, 내가 받아들일 내용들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남는 독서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책을 읽어도 남기지 않는 독서를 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스마트폰은 당연히 반납해야 됩니다. 학교 갔다 오자마자 바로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스마트폰은 반납해야죠. 스마트폰을 반납하지 않고 한 시간 있고 십 분 스마트폰을 만지는 순간 바로 동영상 뇌로 변환됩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봐야지만 도파민이 팡팡 터지는 뇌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독서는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은 부모님한테 반납해서 오늘 하루 일과 끝날 때까지 놔두거나 또는 스마트폰 감옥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넣어두시는 게 필수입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세부 실천 사항이에요. 그리고 책은 어떻게 설정하느냐, 좋아하는 책 읽게 해주시고요. 거기다 부모님이 좋아하는 책 해서 이렇게 두 권 정도를 동시에 읽는 걸 추천드려요. 뭐 한 권만 초집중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핸드폰, 감옥 또는 금역상자, 몰입상자라는 이름으로 이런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적당한 제품 링크 하단에 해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에는 있어요. 어른용으로 있습니다. 어른들한테도 필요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부모님이랑 아이 둘 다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써보시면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냥 책만 많이 읽고 메모만 한다? 거기서 끝나면 독서 몰입 교육이라고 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피드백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데 너무 힘들지 않게 하셔도 됩니다. 사교육 덜 하시니까 그 돈만큼 인건비 쓴다고 생각하죠. 내 인건비 딱 하루에 십 분 정도만 그 독서 노트 써놓은 거 있죠? 그거 아이랑 같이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질문해 주세요. 질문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내용 기반으로 질문하시면 아이가 자기 얘기를 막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되게 알차게 보내실 수 있어요. 엄빠 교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삼십 분 패밀리 리딩 클럽, 이거 방학 때 강조하는 건데 독서 몰입하시는 분은 학기 중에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이 핸드폰 다 모아가지고 장롱에 넣어놓고 같이 각자 읽고 싶은 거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책 선택 좀 더 구체적으로 가면 문학 중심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문학과 관련된 관심사가 있다면 과학, 의학 이런 게 있으면 같이 병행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한 권만 읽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문학책을 읽는다면 시작은 자기가 보고 싶은 책, 그런 게 없는 친구 있죠? 그럼 얇은 책을 골라주시면 되고요. 그 얇은 책을 조금씩 더 두껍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독서 몰입할 때는 구매하시는 것보다 도서관 대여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책을 산 다음에 안 보면 부모님들이 화가 올라오세요. 요즘 화가 많으시죠? 화가 막 올라오십니다. 그러면 안 돼요. 도서관에서 빌리면 돈 주고 산 건 아니니까 애가 좀 안 읽는다, 좀 재미없다 그러면 다음 책으로 바꿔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바꾸셔도 괜찮아요. 강요가 사실 제일 안 좋아요. 강요하면 독서를 싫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재미있게 노출되게 즐거운 책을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도서관 대여 강강추 드립니다. 문학 추천, 제가 정말 읽히고 싶은 건 삼국지, 일리아스 오디세이, 동서양에서 가장 유명한 고전 중에 하나죠. 스토리라인이 길고 다양한 인간의 희노애락을 모두 담고 있어서 지금 아니면 사실 읽기 되게 힘듭니다. 중일 때 안 읽으면 언제 읽을까요? 삼국지랑 일리아스 오디세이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책인데 그 책을 읽었다는 사람이 요즘은 정말 없어요. 그래서 이 책들 저는 추천드리고요. 요런 게 좀 끝났다, 많은 책을 또 읽어볼 수 있잖아요. 아리랑 토지, 아라비안 나잇, 셜록 홈즈 같은 장편인데 좀 권수 많은데 도전해볼 수 있는 책. 요즘 한 권 이상짜리 책 읽는 사람들 있나요? 이때 아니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읽으신다면 진정한 독서 몰입의 효과를 누리시게 될 겁니다. 추가 활동 여기서 끝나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독서 감상문 시킬까요 말까요? 고민이 많으시죠? 독서 감상문을 안 시키셔도 됩니다. 독서 감상문 안 할 거면 독서 몰입 왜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책을 읽어서 즐거움을 얻고 그 중요한 내용들을 내가 뽑는 자체도 되게 의미 있는 거예요. 글을 쓰라고 하는 순간 부담이 확 올라갑니다. 그래서 독서의 몰입을 깨트리거나 독서 몰입을 지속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감상문을 너무 의무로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메모를 많이 해놓고 그 메모만 잘 모아도 감상문이 만들어집니다. 대신 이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책을 다 읽고 나서 한 권에 대한 독서 토크를 부모님이랑 같이 하거나 아니면 혼자서 책에 대한 내용들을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영상을 찍는 겁니다. 손으로 쓰는 것보다 그게 더 편하잖아요. 그러면 독서, 글을 읽는다는 행위 자체의 즐거움을 좀 더 이어가면서 그 내용을 한, 한 번씩 갈무리할 수 있는 좋은 자료로도 남기게 되겠죠. 그리고 주말이나 방학에는 독서와 관련된 장소들, 명승, 고적, 박물관, 도서관 좋은데 너무 많죠. 그냥 리조트 가시는 것보다 이런 의미 있는 장소에 책과 관련된 내용의 테마를 잡아서 to-do 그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뒀다가 가족이 같이 가신다면 중일이라는 가족이 행복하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시기를 아름다운 추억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독서가 더 재밌어지겠죠. 마지막으로 제 아이라면 저는 요거는 꼭 시킬 것 같아요. 매일 신문기사 세 개 이상 국제와 경제 뉴스 중심으로, 연애랑 정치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 중심으로 읽는다면 내가 독서를 통해서 얻게 된 글을 읽는 능력, 그리고 세상을 판단하는 능력, 세상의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이 더 현실적으로 증폭되겠죠. 그래서 매일 신문기사 세 개 읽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공유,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여러분의 독서 몰입이 훨씬 더 높은 차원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역발상 추월학습 전략, 공부보다 연구 몰입. 두 번째는 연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것도 너무 시키고 싶죠. 이 시기 아니면 힘들 것 같아요. 요즘 논문 쓰는 게 필수도 아니기 때문에 연구 보고서를 쓰면 좋다라는 얘기를 하지만 지도해주기도 되게 힘들고요. 지금 뭐 수학 선행하기도 너무 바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중일이야말로 요걸 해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요. 관심사가 분명한 아이인 경우, 그리고 최소한의 그걸 도와줄 수 있는 부모님인 경우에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부 몰입을 하다가 주 일 회만이라도 이걸 꾸준히 하는 계획, 계획을 세우신다면 중일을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략은 일단 연구라는 게 혼자 하기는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연구 보고서 쓰는 것도 그래서 형식이나 분석 방법 이런 것들 많이 알아야 되는데 요즘 ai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중일 친구라면 큰 돈 받을 수 있습니다. 유료 버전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요거 등록하신 다음에 활용 적극적으로 하시면 많은 풍성한 연구가 가능해집니다. 모든 달 단계 무엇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으면 질문, 실천, 질문, 실천하시고요. 결과물 나왔을 때 다시 넣어서 이게 괜찮은 것 같아? 뭐가 부족한 것 같아? 뭘 더 채우면 될까? 어떤 자료를 조사하면 되-, 좋을까? 이런 질문을 폭격기처럼 쏟아내시면 ai가 열심히 답변을 드릴 겁니다. 실천, 좀 더 구체적으로 하면 연구 주제 설정, 요거는 일단 다양한 질문 던져보고 그중에 해보고 싶은 거, 밥을 많이 먹으면 정말 살이 찔까? 이런 그냥 편하게 생각하는 주제들부터 시작해서 또는 식물의 생장 속도라든가 이런 분석적인 것들까지 해볼 수 있는 연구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주제를 막 던져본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빨리 결과가 나올 수 있고 가장 짧게 쓸 수 있는 걸 연구 주제를 설정하는 것부터 실험 설계를 하고 실험을 하고 결과를 분석하고 결론을 내서 한 세트의 연구 보고서를 만드는 것까지 요걸 한 달 이내에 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새로운 연구 주제를 설정해서 막 세 달짜리 네 달짜리 프로젝트도 해볼 수 있어요. 요걸 중일 때 아니면 언제 해볼 수 있을까요? 못할 것 같아요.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법들 헷갈리시면 이렇게 방법론, 연구 보고서 쓸 때 순차적으로 무엇을 해야 돼? 우리 아이 중일인데 어떻게 뭘 시키면 좋아? 라고 ai한테 물어보시면 대답을 너무 잘해줍니다.
그리고 역발상 추월 학습 전략 세 번째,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하는데 공부 몰입입니다. 과목별 공부의 기둥을 빡 세워서 내공을 만들어서 추월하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대상은 객관적 학력 수준이 아직은 상위권 가지 못한 친구들, 그리고 공부 자신감이나 공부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게 필요한 친구들한테는 자, 연구 몰입이나 독서 몰입보다는 공부 몰입 추천드립니다. 자, 전략은 문해력 중심으로, 왜 문해력이 기반이 돼야 모든 과목들이 만들어져서 올라가기 때문에 정말 필수 필수 필수고요. 영어와 수학에서는 부족한 부분 채우면서 특기로 만드는 것까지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단계별로 고일 수준까지 도달하는 걸 목표로 순차적으로, 그리고 매일 학습 하는 분량과 시간을 꾸준히 늘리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각 과목별로 막 뭘 전부 다해, 영어 사 대 영역, 국어에서 문학, 비문학, 문법, 말하기, 쓰기 이런 거 다 해? 아닙니다. 꼭 필요하고 핵심적인 것 중심으로 기둥을 올리는 게 포인트라고 했어요. 그게 진짜 중일한테 필요한 공부 몰입입니다. 이것저것 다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능력을 키워주는 거. 그래서 과목별 핵심 능력 집중 향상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제가 완전 구체적으로 다 가져왔어요. 실천! 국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수금에는 어휘력 공부, 화목에는 비문학 공부 매일 최소 삼십 분 시키시고요. 그래야 공부 습관이 만들어지니까. 그리고 단편소설 한 주에 한 개 정도 읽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문법, 문학, 문제집은 제외합니다. 절대 풀리지 마세요. 그럼 흐름이 끊겨요. 요 위에 제가 정해놓은 것만 초 집중해서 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교재가 중요하죠. 이 교재로 일, 이, 삼 권 하시면 됩니다. 월수금에는 자이스토리 중학국어 독해력 완성 비문학 일, 이, 삼 편. 자, 내용도 구성도 되게 잘 돼 있고 해설도 잘 돼 있고 책도 너무 좋아요. 거기다가 인강도 있습니다. 그럼 내가 혼동되거나 헷갈리거나 분석이 좀 더 필요한 건 이렇게 인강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강남 인강 별로 안 비싸고 강남구민 아니라 전국에 계신 누구나 신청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목에는 어휘가 문해력이다. 요 책은 일 다시 일에서 삼 다시 이까지 학기별로 돼 있어서 어휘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지금 현행 일 학년 거 채운 다음에 그 다음 학년까지 준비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인강이 존재합니다. 이비에스 중학 프리미엄 공짜로 들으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영어로 넘어갑니다. 영어 실천! 단어 암기는 매일 해야 합니다. 공부 몰입이잖아요. 필수입니다. 단어 암기를 매일 하는 게 정말 특별한 거예요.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정말 많이 특별한 거예요. 이 시기 아니면 해보기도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단어 암기는 매일 하는 게 필수고요. 월수에 grammar 삼십 분, 화목에는 writing 삼십 분, 그리고 애니메이션이나 원서 읽기 주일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원서 읽는 걸 좋아했던 친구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한테 지금부터 시키시는 건 비추드립니다. Reading, speaking, listening은 완전 제외할게요. 이거 말고 위에 A, B, C, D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 몰입은 월수에는 천일문 중등 grammar, 이 책 정말 정리 잘 돼 있고 책도 예쁘죠? 자, 레벨 일, 이, 삼가 있어서 순서대로 실력을 키우기가 좋고요. 요 헷갈리시면 인강 들으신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같은 천일문이에요. 중등 writing 책이 있어요. 두 개 같이 묶어서 학습하면 학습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왜냐면 문법만 보는 건 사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실질적인 도움이 덜 될 수 있어요. 근데 writing이랑 묶으면 지금 서술형으로 시대가 변해가고 있는 거 아시죠? 수능도 이제 서술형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준비해야죠. 내신은 이미 너무 서술형이에요. 그래서 천인물 writing이나 grammar를 같이 했을 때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인강이 대박이죠. 그리고 수학 실천으로 넘어갑니다. 매일 구십 분 이상은 해야 수학을 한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더 하셔도 되고요. 시간을 늘려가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학기별 완성 일 다시 일부터 삼 다시 이까지 일 학기 먼저 끝내고 이 학기 하셔도 되고요. 일, 이, 일, 이 하셔도 되는데 저는 계통에 따라서 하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검색해 보시면 각자의 설이 좀 다르지만 저는 이렇게 계통으로 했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제 방식에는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학기별 완성하는데 학기별로 개념서랑 연산서 두 권 딱 들고 이거 먼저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유형서 보는 겁니다. 그 유형서까지 보면 세 권을 이제 완성하겠죠. 그러면 그 다음 학기 일 다시 일 했으면 이 다시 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 다시 일 하다가 삼 다시 일 갔는데 애가 힘들어해. 그러면 삼 다시 일 개념서랑 연산집 한 중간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 이 다시 일로 돌아오세요. 이 다시 일로 돌아와서 오답, 유형서에 있는 오답들 다시 풀면서 난이도 있는 문제들 못 풀었던 것들까지 정복한다면 삼 다시 일 할 때 다시 에너지 얻어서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내공도 더 높아진 상태겠죠. 그리고 인강이랑 온라인 큐 앤 에이 과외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 혼공으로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개념은 개념원리 책 추천드리고요. 왜냐면 인강이 이렇게 묶여 있으니까. 그리고 연산, 수력 충전. 제가 개념이랑 연산 같이 하는 걸 요즘은 엄청 강조드리거든요. 왜냐면 아이들이 연산 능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것 때문에 고난도 문제 가는 것까지는 꿈도 못 꾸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연산 문제집이랑 개념서를 같이 했을 때가 개념서랑 유형서 같이 했을 때보다 더 효과적인 친구들이 많습니다. 자, 백 명 있다 그러면 구십 명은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연산 문제집인데도 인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형서 같은 경우는 아직 학습 능력이 갖춰져 있지 않은 친구들은 알피엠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공부 좀 합니다, 우리 애가. 이러면 센수학 또는 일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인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과학까지. 과학도 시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동네 단위에서는 과학을 우리 아이한테 맞춰서 교육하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면 과학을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좀 제한되어 있기도 하고 학원에서 강의 열리는 게 학원이 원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이한테 적합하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과학은 인강 중심으로 하셔야 되고, 우리 아이는 인강 못 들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지금 무조건 적응하셔야 됩니다. 중일에 적응 못하면 영원히 적응 못할 수밖에 없어요. 고등학교 가서 적응하는 건 너무 느려요. 왜냐면 과학이나 과학 이외의 다른 과목들도 인강을 쓸 수 있으며 티칭은 일 타 선생님한테 직접 배우는 겁니다. 그만큼 효과적인 공부가 어디 있습니까? 디테일한 설명까지 들을 수 있는 건 인강이기 때문에 인강 적응하신 거 추천드리고 과학을 통해서 적응해 보시는 거 더 추천드립니다. 주말에 몰입해서, 왜냐면 평일에는 국영수 해야 되니까 주말에 몰입해서 하시고 쭉 중 일, 이, 삼 순차적으로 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교재 당연히 있습니다. 이비에스 뉴런 인강도 있고요.
하이탑, 글 읽는 거 좀 좋아한다, 내용 많아도 괜찮다, 이런 친구들은 하이탑 보시면 설명도 풍족하게 돼 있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강의가 이비에스에서 너무 잘 되어 있어요. 혼공으로도 완성 가능합니다. 대치동 상위 일 퍼센트 자기주도학습 마스터 클래스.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자기주도학습 능력을 아이랑 같이 내가 만들어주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순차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요걸 제가 인강으로 싹 찍어서 올려놓은 게 CLASSU 강의입니다. 들어가시면 자기주도학습 기본기부터 시작해서 학습 테크닉, 그리고 과목별 공부법까지 딱 잡아드리는 강의 올려놨으니까 신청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학부모 교육 고민 해결 코멘트로 질문 접수합니다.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는 거 아시죠? 스마트맘과 혼공노를 위한 대치동 장원장은 이번 학기에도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드린 몰입 내용들은 콘텐츠 준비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중일이라는 아주 특별한 시기를 보내는 특별한 방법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 일부만이라도 차용해서 해보신다면 중일의 흐름을 싹 잡고 중이 중삼에 날아다니는 훌륭한 아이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재밌고 좋은 콘텐츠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